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와 함께 배우는 고사성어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각주구검, 영어로 Marking the boat to locate lost sword라는 표현을 통해 중요한 영어 단어들과 함께 흥미로운 이야기를 배워볼 겁니다.
In the spring and autumn period, a man of the state of Chou was ferrying across Yangtze River when, by mistake, his sword dropped into the river. He immediately carved a notch on the side of the moving boat to mark the place where his weapon was lost. "What's the use of making a notch there?" asked a fellow passenger. The man replied, "That's where my sword dropped into the river. I'll jump into the water from the same place to find my sword when the boat moors." And that was just what he did when the boat got to the other side of the river. However hard he tried, he could not locate his sword.
이제 한국어로 이 고사성어의 의미를 살펴볼까요? 각주구검은 변하는 상황에 맞추지 못하고 낡은 생각을 고집하는 융통성 없는 태도를 비유하는 말입니다. 이 고사성어의 이야기는 춘추시대 초나라의 한 남자가 배를 타고 양자강을 건너다가 실수로 칼을 물속에 빠뜨린 데서 시작합니다. 춘추시대 때 초나라의 어떤 사람이 배를 타고 양자강을 건너고 있었다. 그때 실수로 칼을 물속에 빠뜨리게 되자 그는 즉시 칼을 떨어뜨린 부근을 표시하려고 움직이는 배의 난간에 자국을 내었다. 같이 배를 탔던 사람이 그곳에 그런 표시를 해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소? 라고 물었다. 그가 대답하기를 여기가 바로 내 칼이 물속으로 떨어진 곳이요. 배가 강어귀에 닿으면 자국을 냈던 바로 이 장소에서 물속으로 뛰어들어 칼을 찾을 거야. 그리고 강 맞은편에 배가 닿자 그는 물속으로 뛰어들어 칼을 찾았다. 하지만 아무리 애써 보아도 그는 그 칼을 찾을 수가 없었다. 이 이야기는 상황이 계속 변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같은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어리석음을 경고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YouTunnel 티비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